안녕하세요. 광운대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FC서울로 오게 된 김민혁입니다. 한국에서 최고의 구단인 만큼 저도 자부심 많이 갖고 있고요. 들어온 만큼 <laughs> 선수들 많이 보고 배우면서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. <laughs> 장점이라고는 많이 끌지 않고 쉽게 쉽게 하려는 거, 이런 게 제 장점인 것 같고요. 볼 관리, 공격수 보면서 미드필더도 보면서 공격도 봤는데 거기서 골 같은 것도 제가 좀 많이 넣어주고 광운대학교에서 주장도 맡아 하면서 이렇게 <laughs> 팀 좀 이끌었던 것 같고요. 그렇게 돼서 이번 왕중왕전 마지막 2014년 왕중왕전에서도 최우선상 탈 수 있었던 것 같고, <laughs> 이렇게 공격형 미드필더 보시면 고명진 선수, 패스 같은 거 공격한테 이어주는 거 그런 거 좋았던 것 같고요. 또 볼 관리 능력, 앞이 비었을 때 치고 나가는 이런 게 제일 잘 보였어요. 지금은 아마에서 이제 프로 넘어오는 단계니까 빨리 적응했으면 좋겠고요. 지금 팀의 일단 그게 목표고, 게임도 최대한 많이 들어가려고 노력하겠습니다. 저만 생각하는 플레이 하지 않고 팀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플레이 하면서 빨리 적응하고 젖어드는 그런 선수 될 수 있게끔 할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시고 관심 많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